12편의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조주의 야망도, 유비의 의기도, 손권의 힘에도 모두 역사의 강물 속으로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는 아마도 한 사람의 마지막이 가장 깊은 여운으로 남아 있을 겁니다. 바로 오장원의 가을바람 속에 쓰러져간 승상, 제갈량의 이야기 말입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을 기리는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도 아름다운 신혼곡이 있습니다. 오장원의 가을바람 혹은 오장원의 별이라 불리는 바로 그 노래입니다. 가을바람 오장원의 싸늘한 살림만 했시고 노래의 첫절은 그의 외로움을 노래합니다. 현재 우리의 뜻을 이어받아 귀엽고 천하를 통달해 다는 낯의 꽃벌에 하지만 동료들은 하나교 세상을 떠나고 어린 황제는 멀리 있습니다. 이들 것은 오직 자신이다. 싸늘한 오장훈의 진 중에서 그는 얼마나 외롭고 부족했을까? 저 별은 나의 별, 운명 다 나의 별. 클라이맥스입니다. 제갈량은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렸음을식감합니다 하늘의 별을 보며 자신의 운명을 알았던 옛 사람들처럼 그는 자신의 별이 떨어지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한 개인의 주문이 아니었습니다. 리뷰와 함께 꿈꿨던 우리나라의 꿈이라는 거대한 꿈이 총나라의 마지막 희망이함께 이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내 뜻은 리어다워 마지막까지 그는 자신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그게 알리지 마라. 군사를 무사히 철수시켜의이라도라진체사위서야 멈추겠다던 그의 맹세는 죽음의 순간만 나라를 위한 마지막 투신으로 이어졌다. 이 노래는 단순히 한영웅의 죽음을 슬퍼하는 노래가 아니다. 이룰 수 없는 꿈을 자신의 모든 것을 부풀었던 한 위대한 인간에 대한 감사이며 거대한 운명 앞에서 끝내 좌절해야 했던 그의 처절함에 대한 공감입니다. 그의 별을 졌지만 그가 남긴 충신과 의지의 가치 천 년이 넘도록 꺼지지 않고 바로 이 노래를 통해 우리 가슴 속에서 영원히 빛나고 있습니다. Whisper tales of old, echoes of the brave and bold, memories in the night unfold, hearts and minds as legends are retold. Through the storms we find our way, in this dance forever stay, with each note our spirit sighs, together we fight, never save. The promise we keep, ancient whispers of peace that we see. The dawn our resolve will ignite. United as one through the shadows of night.